오늘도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 영상에는 힘든 시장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게끔 영상 끝에는 유망한 종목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고 있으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은 주식 시장에 어떤 이유로 발을 담그게 되셨습니까? 남들 테슬라, 뭐 엔비디아 이런 종목들로 큰 수익을 봐서 나도 한번 저렇게 수익을 한번 봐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주식 시장에 뛰어든 거 아니십니까? 하지만 현재 그럴 만한 수익을 보고는 계십니까? 매번 조금 상승을 보여주면 이제 오르겠지라는 생각으로 하루하루를 보내시는 분들께 제가 오늘은 특별히 남은 2025년 테슬라, 엔비디아가 보여준만큼 큰 상승을 보여줄 종목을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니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주시고 자 지금 시작합니다. 작년부터 말씀드리지만 다시 한번 이 영상에서 강조드리겠습니다. 2025년 이제 막 시작했고 올 한해에도 분명하게 투자로 큰 돈을 벌수 있는 기회는 남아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포함해 전 세계 국가가 주목하는 AI 관련 종목으로 내 통장 잔고를 현재 시점에서 10배, 20배까지 불려줄 수 있는 종목들, 그리고 현재 국내에서는 여의도 증권과 미국은 월스트리트에서 조용히 모으고 있다고 소문이 돌고 있는 테마 종목. 이건 지금 공개적으로 이야기하는 전문가가 결코 없습니다. 이 귀한 정보들까지 모두 여러분들께 영상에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애청자분들께서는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들어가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예, 미리 감사드리고요. 전 시청자 구독자분들에게 절대 금전 요구를 하지 않고요. 비상장 주식 종목은 추천하지도 다루지도 않습니다. 사칭 사기에 꼭 주의하시길 바랄게요. 오늘의 영상은 AI 유행 속에 숨겨진 진짜 테마가 되겠습니다. AI 즉 인공지능 관련 주에 투자한다는 소문들은 들었는데 지금 현재 시점에 기관과 전문가들이 투자하는 이 안에 숨겨진 진짜 보. 물 상자는 아마 모르실 거예요. 이 귀한 정보들을. 영상에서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집중해서 한 가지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2025년에 우리 같은 서민들도 큰돈을 만질 수 있는 테마는 모두 AI라고 이야기합니다. 전기차의 시대를 열어 세상을 바꿨다고 해도 가언이 아닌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가 그랬던 것처럼 하루아침에 인생 역전으로 내집 마련을 넘어 건물주라는 명함으로 불리는 신흥 부자들의 탄생은 바로 대중의 관심을 끌어모으는 테마 종목이 가진 단 하나의 힘이라고 볼수 있겠습니다 더 오르 겠냐 이미 선 방향된 것이다 욕심부리 지 마라 온갖 비아냥과 조롱에도 꿋꿋이 버티며 최고점에서 팔아 치운 일명 테슬라 주주들은 현재 한국에서도 이곳저곳 떵떵거리며 살고 있다는 이야기가 아주 심심치 않게 들려오는 것이 현실입니다 결국 배는 아프지만 우리 생각보다 천문학적인 돈을 번 사람들은 많았다 는 이야기인데 그러다보니 제2의 테슬라를 연상시키는 인공지능 즉 ai 테마의 현재 많은 개미 투자자들이 자금을 넣어두고 상승만을 기다리고 있는 시점이죠. 채GPT 들어보셨죠? 인간과 자연스럽게 대화하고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는 인공지능 모델인데 이 채GPT를 비롯해서 여러 분야에서 인공지능은 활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주변에서 익히 볼수 있고 체형까지 가능한 자율운전 시스템도 인공지능의 한 분야라고 볼 수가 있겠고 최근에는 포토샵, 프리미어, 라이트룸과 같은 소프트웨어로 유명한 어도비에서까지 이 방식을 이용해 사진이나 영상을 편집하고 또는 완전히 새로운 영상을 만들어낼 수 있는 세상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무서운 속도로 발전하고 있는 인공지능의 해가 거듭될수록 완전히 새로운 버전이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자, 여기서 잠깐. 제가 분명 오늘 영상에서 AI 종목 안에 숨겨진 진짜 테마. 전 세계 전문가들이 조용히 사들이고 있는 진짜 카테고리가 따로 있다고 얘기를 했었죠. 바로 숨어있는 인생 역전 테마를 공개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방송은 정말 이 테마 하나를 위해 만들어진 영상이라고 해도 가언이 아닌데요. 지금 그 어느 누구도 중요하게 다루지 않아 블루오션에 가깝다는 돈방석 테마, 숨겨진 테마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AI 안에 숨겨진 테마 바로 에너지입니다. 먼저, 왜 에너지 테마가 돈을 벌수 있는지 설명부터 드릴 건데, 투자하시는 데 있어 너무나 중요한 이야기니까 공부하시는 분들은 메모하면서 들어주세요. 2023년 10월 뉴욕 타임즈에 올라온 뉴스 한 줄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AI는 곧 하나의 국가 전체에서 사용하는 전기량을 필요로 하게 될 것이다. 본문을 본다면 2023년 컴퓨터 집과 여러 전기 소모량을 보았을 때 2027년까지 인공지능 서버들은 약 85에서 134 테라와트를 매년 사용하게 될 것인데, 이는 아르헨티나, 네덜란드, 스웨덴 등의 국가 한 곳에서 매년 사용하는 전기량과 맞먹으며 전 세계적으로 무려약 0.5%에 해당한다고 발표했습니다. 2027년까지 약 3년을 앞둔 현재 시점, 부족한 전기를 충당하기 위해 천문학적인 자금, 즉 막대한 돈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다 피로 전용량으로 앞으로도 기하급수적으로 증가. 것으로 판단된다고 합니다. 이건 예측이 아니라. 이미 기정사실로 확정되는 모양새나 다름없는 거죠. 그렇다고 날이 갈수록 발전하는 AI 인공지능을 멈출 수 있는 기업이 있을까요? 앞으로는 인공지능이 한 국가를 대비 대변하는 기술력, 방역 등 모든 것을 대체하게 될 텐데 그 어느 누구도 전력 사용량에 기가 죽어 개발을 멈추는 사태가 벌어질 일은 결코 없다고 보는 게 무방하겠죠. 그럼 어떻게 되느냐? 이 전력을 위한 에너지 개발에 선진국들은 집중하게 되는 것인데요. AI 를 발전시키기 위한 나아가서는 나라를 완벽하게 번창시키기 위한 최종수단으로 에너지라는 세 글자 가 가장 중요해지는 시점이 온다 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지금 ai 테마를 중장기 적으로 끌고 가는 것도 좋지만 그 ai 테마의 성공을 뒷받침할 가장 중요한 에너지 테마를 늦기 전에 봐야 된다는 건데요. 이미 주식이든 코인이든 전문 기관 들은 실제로 이 테마에 집중하고 있고 개미들 소문나기 전에 조용히 사들이고 있습니다. 자, 그럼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일반 개미들이 에너지 종목 투자하라고 하면 검색을 통해서 어떻게든 찾아내려고 하겠죠. 무수히 많은 종목들 중 과연 올라갈 종목을 제대로 잘 찾을 수 있을까요? 무수히 많은 종목들을 하나하나 분석해가면서 예측을 해보기란 시간도 많이 들뿐더러 사실상 분석 자체가 쉽지도 않습니다. 이렇게 에너지 관련 종목을 말씀드리는 게 제가 거의 처음일 것 같은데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필수로 메모하시길 바랄게요. 물론 투자는 여러분의 선택이고 그로 인한 책임 역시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기억하시길 바라고 에너지 관련해서 말씀드릴 종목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관심도도 떨어지고 주기적으로 펌핑하는 것 말고는 별다른 느낌없는 종목이었지만 에너지 테마가 열린다면 이야기는 틀려집니다. 영상 보시는 지금도 여러 국가의 에너지 생산업체와 협력 중이며 앞으로 전기 관련 에너지 이슈가 있을 때마다 가장 민감하게 반응할 종목으로 손꼽히는 종목입니다. 시총이 약 2천억대 에 머무르고 있기 때문에 딱히 개미들을 몰려 있는 것도 아니고 기간 투자금이 본격적으로 들어온 내역도 차트상으로 보이지 않아서 국내 시장의 이번 금투세 폐지와 함께 다시 한번 더 살아난다면 꼭 한번 주목해보셔야 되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2025년도를 빛낼 테마 AI와 함께 성장하는 외3.0 기반으로 태어난 전기 에너지, 청정 에너지를 투명하게 거래할 수 있도록 여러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으며 종목명을 공개하지 않고 설명드리는 점 답답하시겠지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해당 종목은 단기간에 큰 큰 상승을 예측하고 있다 보니 이런 너무 유망한 종목 같은 경우는요 제가 공개방송에서 종목명을 이야기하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유로방 업자들의 미끼 재물이 되거나 세력들이 역이용하는 경우가 많아서 정말 원하시는 시청자 분들께만 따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유로리디방 업자, 광고업자 등 서민들 피같은 돈 등쳐먹는 사기꾼들을 제외한 모든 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 시청자 분들께서는 많이들 받아가시면 될것 같습니다 참여 및 인증 방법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난 순수한 시청자일 뿐이다 딱 하나만 인증해 주시면 제가 이 에너지 관련 최대 종목 공유해 드려요 화면 보이시죠? 010-5624-8925 0 1 0 오르기사 8925제 개인 번호입니다. 저한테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광고업자 분류되어 있는지 스팸 차단 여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문자를 먼저 발송해주세요. 문자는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열정 단어 하나만 보내주세요. 이렇게 문자만 남겨주시면 공유 신청이 완료가 되는데요. 오랜만에 드리는 숨겨진 테마 그 안에서도 초대형 종목이라고 판단되는 만큼 이 해당 종목 많이 참여하셔서 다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개미들 다 올라타면 안 간다고요? 지금까지 정말 많이 종목 공유해 드렸고 다 올라갔습니다. 개미들 올라타면 안 올라간다는 거 정말 초보들만 아는 얘기입니다. 시청 드립 같은 거 웃기지도 않죠. 자, 긴 시간 만에 돌아와서 최대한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려 노력했는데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다음 영상에서 제가 좋은 종목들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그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이쯤에서 마무리할게요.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